안녕하세요. 한국건강문화교육협회 푸드컨설턴트 로미입니다. 오늘은 해독 패키지에 필수로 들어가 있는 케일 이뮤너 스무디 레시피 설명드릴 건데요. 요거 오프라인에서 알려드리면 요즘 분들은 연예인 이야기 하시면서 케일 좋은 거 들어봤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특히 모델 이소라씨의 케일 주스, 또 케일 차예련씨의 다이어트 스무디, 워터밤 여신이죠. 그 권은비씨의 다이어트 식단 공개한 것에서 케사키 요런 거 이야기하시면서 눈 동그랗게 뜨시고 재미있어 하세요. 이런 케일을 더 효과 있게 제대로 드시는 법, 또 연예인분들의 레시피와 같을까요? 다를까요? 네, 다릅니다. 소화 흡수는 높이고 여러 부작용들을 없앨 수 있는 안전한 방법으로 딱 세 가지만 넣어서 소화 흡수뿐만 아니라 영양을 내 세포에 쏙 잘 들어가는 레시피죠. 그래서 해독과 면역을 책임지라고 식이도에서도 할 때 필수로 꼭 넣는 것이고요. 더 조심해야 하는 아이들과 소화기 약하신 어르신들까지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더 속이 편한 전문적인 레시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린 스무디는 이렇게 정착하세요. 내일 케일 100g씩 먹을 수 있습니다. 가시죠. 이런 케일과 시금치를 많이 비교를 하는데 이 두 가지가 비슷한 점들이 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 시금치 많이 먹으면 결석 생긴다는 말은 들어보셨죠? 네. 근데 주변에 결석 생기신 분들 많으세요? 보질 못하잖아요. 그럼 이 말을 하신 전문가들은 없는 말을 하신 걸까요? 전문가들이신데요. 저도 케일에 대해서는 너무 몰라서 쌈밥집 가서야 케일을 접하고 또 생케일을 쌈으로만 엄청 먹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말은 아무도 해주지 않았어요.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시금치 상수처럼 쌈 싸서 먹나요? 네, 샐러드에 드레싱해서 먹나요? 착즙해서 주스로 마시나요? 아니죠. 시금치는 살짝 데치거나 쪄서 나물 형태로 많이 드시죠. 결석이 주변에 없을 수 있는 안전한 비법은 이런 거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케일을 안전한 스테인리스로 되어진 찜기에 찔 거기 때문에 같이 준비해 주세요. 사실 케일은 세계보건기구에서 수많은 식품들 중에 3대 면역식품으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에서 정한 세계 3대 면역식품 중에 케일이 들어가 있어요. 칼슘의 흡수율에서는 시금치, 나가서 우유보다 더 높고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은 시금치와 당근보다도 또 몇 배가 높습니다.
그러면서 부작용들을 유발하는 옥살산 등의 성분들은 또 적어요. 그러니 제대로만 드신다면 면역에 관여하는 항염, 항암, 해독 등의 기능은 증대시키고 뿐만 아니라 몸에 이런 기능 등을 올리면 다이어트는 어때요? 덤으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다이어트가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순리입니다. 시금치 고르는 법은 알겠는데 메인 재료 케일은 어떤 걸로 골라야 할까요? 케일의 제철은 7에서 8월이에요. 그리고 케일은 즙용과 쌈용이 구분되어 있고요. 저희는 쌈용을 선택할 거예요. 쌈용을 선택할 거예요. 안 써있는 경우 어떻게 알아볼 수 있어요? 쌈용은 어른 큰 손바닥 사이즈와 비슷해요. 즙용은 팔꿈치 정도 돼요. 잎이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유혹이 밀려오실 수 있으나 웬만해서는 쌈용으로 구매하시면 영양 부분에서도 또 섬유소가 또 적어서 목넘김과 소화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입에는 반점이 없어야 하고 색이 진하고 묵직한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유기농 친환경을 선택합니다. 이유는 농약 아니라 영양소 때문이에요. 솔직히 이 부분은 제일 첫 번째로 생각해도 되는 부분이에요. 이 식물의 영양이란 이 식물이 자기 환경에서 살아남으려는 발버둥 치는 과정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쉽게 생각해서 이거를 파이토케미컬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더 치열하게 살아남아야 하는 친환경이 영양면에선 좋을 수밖에 없겠죠. 예로 또 내 몸을 지키려고 하는 가이드를 붙일 때 너무 이렇게 잘 보호가 돼서 한 번도 안 싸워본 사람에게 가이드 맡기시나요? 아니요. 저는 매일 싸워본 사람을 채용할 거예요. 왜요? 싸워본 놈이 내 몸에서도 잘 싸웁니다. 예, 거기에 케일은 특히 병충해가 심한 채소라서 농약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니까 그런 면에서도 다른 채소보다 더욱 친환경을 구매해 주시고요. 세척할 때도 털 부분에 이 뒷면 털이 많거든요. 이런 털 부분에 농약이 많이 껴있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주세요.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바나나는 갈색점이 생기기 시작한 것들을 사용해요. 구매하실 때는 바나나의 뒤를 꼭 보세요. 뒤가 깨끗한 것을 사야 합니다. 멍이 없어야 되고요. 네, 우선 노랗게 잘 익었고 흠집이 없는 것을 구매하셔야 하고 꼭 뒷면이 잘 유지된 것을 고르세요. 갈색점이 없다면 집에 걸어두시고 하루 이틀 뒤에 갈색점이 생기면 그때 다시 다 따서 드실 거 드시고 나머지 냉동실에 넣습니다. 그렇게 하신 후에 스무디 할 때 같이 꺼내서 드셔도 돼요. 이따가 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갈색이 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희 바로 냉동실에서 꺼내서 바로 스무디 만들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이렇게 사실 때 여러 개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때 드실 거 드시고 나머지 냉동실에 보관합니다. 자꾸 왜 갈색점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하냐면, 갈색, 이때 천연 올리고당 단맛이 높아지고 이 올리고당이 우리 장내 유익균의 번식을 도와줍니다. 그러면 어때요? 장의 환경이 좋아지고 장이 좋아지면 면역에 도움이 되겠죠. 바나나가 여기에 이렇게 같이 구성된 이유예요. 또 사과는 너무 잘 아시니까 고르시던 대로 잘 고르시고 되도록이면 빨갛게 잘 익은 거를 잘 고르시면 되고, 껍질을 사용할 거예요. 껍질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물에 잘 담궈서 씻어주시고, 사과 씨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꼭 제거해서 준비해 놓으세요. 재료가 이렇게 구성된 이유 중에 사과를 보면은 사과의 주요 파이토케미컬 성분인 퀘르세틴은 껍질과 과육 사이에 가장 많이 있어요. 그래서 껍질째 넣는 거예요. 이 퀘세틴은 케일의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과 만나면 약성을 더 좋게 만드는 시너지 작용을 합니다. 또 흡수율을 고려한다면 들어가 있는 재료가 너무 많은 것보다는 이렇게 간략하게 3개에서 4개 정도로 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재료와 조리법들이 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 거예요. 다음은 만들어 보겠습니다. 케일은 열을 가하면 식용식물 독성은 사라지고 케일에 함유된 영양물질의 농도는 짙어지는데, 열을 너무 많이 가하거나 오래 익히면 클로로필 성분이 사라지면서 노란색이 나타나기 때문에 살짝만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찜기에 물을 넣으시고요. 야채를 야채찜으로 설정해 주세요. 물이 끓어서 수증기가 나오면 그때 넣고 같이 보면서 찔 거예요. 케일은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많고 칼슘이 우유보다 높을 뿐만 아니라 이 밖에 눈에 좋은 루테인, 지아잔틴, 염증에 좋은 퀘세틴, 또 빈혈에 도움을 주는 철분과 비타민, 장 건강에 좋은 식이섬유, 아미노산, 또 위궤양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는 비타민 U와 암 유발하는 물질을 해독하는 인돌 화합물까지도 함유되어 있어요. 이런 케일을 더 제대로 먹기 위해서는 이렇게 살짝 찝니다. 넓은 스텐 냄비가 있으시면 물에 넣고 데치듯이 하셔도 돼요. 다만 지금은 전기찜기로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요즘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이고 또 불이 없어서 안전하거든요.
이런 찜기 하나 구매해 놓으시면 정말 쓸모가 많은데, 구매하실 때 팁은 좋은 식재료일수록 산이나 황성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래 조리해도 중금속이나 환경호르몬에서 안전한 풀스텐 304 이상의 것을 구매하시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네, 비슷한 제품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고른 이유는 이게 중간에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는 것들보다는 플라스틱이 손잡이에 최소한만 되어 있는 풀스텐 레이스인 것, 풀스텐 304 이상의 것인 것이 안정적이겠죠. 또 이렇게 물받이가 아주 깊어서 1시간 정도 찔 수 있을 것, 또 알람이 울리고 코드 분리가 돼서 설거지가 쉬울 것, 그 다음은 어차피 대용량은 어때요? 큰 냄비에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기 찜기는 대용량 하지 마세요. 휴대하기 편하고 놀러 갈 때도 가지고 다니고 또 회사에서도 놓기 편한 그런 사이즈로 구매하시는 것이 좋겠죠. 네, 저희 집이 LG 정수기를 쓰는데요. 요 정도가 물컵 받침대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정수물을 받기도 좀 편하고요. 또 제가 여러 유명 제품들 보고 해보고 구매해보고 추천드렸던 거 비교 영상, 추천 비교 영상 있으니까 제가 오늘 고정 댓글에 또 다시 달아둘게요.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다시 참고해 보시고, 또 거기 고정 댓글에 보시면 그 모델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또 더 좋은 제품이 보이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제가 건강하고 좋은 제품에 너무 관심이 많거든요. 그 이유가 회원분들에게 조리기구까지 잘 컨설팅을 해야 더 잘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좋은 거 너무 좋아합니다. 좋은 거 공유는 댓글로 꼭 저에게 알려주세요. 먼저 물과 찜겨져서 자른 케일 넣고 두 개를 넣고 먼저 가세요. 그 다음에 바나나와 사과를 넣고 갑니다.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갈게 되면 대부분의 믹서기들은 먹기 좋은 형태가 되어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얘가 바이타믹스인데 이 바이타믹스 이상의 것들은 한 번에 넣고도 가능해요. 근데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저희 집에도 이렇게 구매 순서대로 있거든요. 처음부터 이렇게 크고 좋은 것을 사시는 것도 만약 재정이 된다면 좋겠지만 음식을 잘 안 해 드시던 분들이라면 처음부터 이렇게 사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작은 제품으로 먼저 시작하는 것도 좋아요. 유리로 되어 있지만 사이즈가 작아서 가볍고 여러모로 너무 잘 썼습니다. 네, 이런 믹서기로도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갈면 잘 안 갈리는 섬유질까지 고르게 갈리기 때문에 목 넘김뿐만 아니라 소화 흡수도 용이하게 됩니다. 그 다음 드시고 남은 것들은 제가 비트 스무디에서 알려드린 파우치에 넣어서 아무 때나 이렇게 설렘 아이스크림처럼 냉동실에 넣고 보관하시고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들은 간의 해독기전 중에 2단계 해독 중심인 글루타티온 생성에 중요한 작용을 하는데요. 케일은 여기서 항산화 경로에 필요한 황화합물이 잘 함유된 식품이에요. 네, 지금 레시피는 간단해 보이지만 이렇게 구성된 이유가 분명합니다. 부작용의 확률을 낮추고 소화 흡수율을 높여서 속이 편하고 안전한 스무디라서 아이들뿐만 아니라 잘 못 드시고 소화기관이 약하신 어르신들까지도 너무 좋은 정착 레시피입니다. 매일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짧은 댓글과 구독, 좋아요도 저도 좀 해주세요. 감사해요. 행복하세요.